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았대. 말이 20만 명이지 예전에는 자기 형제요 같은 민족이었던 그 이스라엘 나라가 말이죠, 쳐들어와서 자기 유대 사람들을 20만 명을 사로잡잖아요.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갔는데 보다 보다 못한 하나님의 선지자, 여기 소개하지요. 오뎃이라고 하는 바로 9절 말씀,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려고. 지금 이 유대